안녕하세요, 기찬이 대디입니다. 2장 메인캐 보통 난이도 얼음골렘 겔루를 처치하러 왔고요. 현재 지금 아델을 넣습니다. 왜냐면 겔루가 빙결을 쓰기 때문에 아델의 패시브에 그 빙결 저항을 이용하기 위해서 아델을 넣었습니다. 뭐 특별히 뭐 조심하고는 빙결? 빙결하고 끌어들인 거, 이게 지금 끌어들이는 거거든요. 끌어들이는 거 살짝 빼주고, 빼주는 이유는 여기 원거리 애가 맞지 않도록, 얘 지금 초반에 때리는 것들은 몇 가지 이제 평타 이런 스킬들이 범위가 낮기 때문에 이제 델론즈나 멜리사가 안 맞는 쪽으로 하기 위해서 끌어들이고 나서는 그냥 한 번씩 살짝 빼줍니다. 끌리고 살짝 빼주고, 그러면 이제 원거리 애들은 자리를 다시 잡잖아요. 그거 때문에 살짝 빼주고요. 요 두 개 스킬 쿨 타임 잘 보시고, 자, 끌어들임 나올 때 됐는데 안 쓰네. 자, 쓰나? 자, 끌어들이고 한번 빠졌다가 가면은 파동 쓰고, 델론즈랑 멜리사 피까지 빠져버리면 피 관리하기 좀 골치 아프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애들이 많이 맞으니까 원거리 이제 딜러가 있는 게 좀 편합니다. 확실히 다른 보스들 잡을 때도 그렇고 원거리 딜러가 있으면 편해요. 저는 지금 델론즈 있는데도 이건 네오 델론즈로 바꿨습니다. 하도 이제 많이 맞으니까 붙어있으면 피관리 이제, 근데 예를 들어서 세인이나 그런 근접 딜러들도 강하면 괜찮아요. 그 이제 곧 타격을 참을 수만 있다면 괜찮은데 저는 이제 좀 약하기 때문에 확실히. 근데 아델 쓰면서 빙결 저항이 올라가니까 루디나 이런 애들이 이제 빙결 맞고 빨리 뻗는 경우는 이제 줄어들었습니다. 확실히. 오케이.
자, 요 딴 식으로 하시면 안전하게 플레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제 아델 스탯을 보시면은 일단 요거 방템으로 일단 세트 맞춰놨고요. 그리고 34렙에 약 9200 정도 전투력이 나오네요. 그리고 패시브에 빙결 저항 증가 여기 있잖아요. 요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자, 모두 메인캐 쭉쭉 미셔가지고 방치맵 잘 돌리셔서 전설 꼭 먹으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